네, 행사 맞은편 봉수대 소원지가 또 준비가 되어.
덕담 지성정성여 준딜라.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가정에는 이러니 저러니 할지라도 건국언명 여러분 가정으로 두시걸라. 낮이 되며 물이나 맑읍시고요, 밤이 되며 불이나 밝아. 낮이 되면 아무렴 그렇지 그렇게 말고 한오백 년 사자는데 맹성화요. 강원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성 오 초간 발사! 네, 고맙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힘찬 박수로 여러분들 환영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더불어민주당 중랑을 박홍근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어서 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행정재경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어서 왕보현 복지건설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김영숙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은행 중랑구청 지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 외에도 오늘 드린 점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안녕하세요. 중랑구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해 뜨기 전에 이렇게 봉화산에 올라오신 주민 여러분, 올해 분명히 많은 복을 받으실 겁니다. 아, 기분 좋으시죠? 네. 우리 중랑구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중랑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여러분, 잠시 후면 바로 어, 저 용마산 너머에서 어, 기해년 그 첫 해가 이게 떠오르게 되겠습니다. 어, 기해년 새해에 여기 계신 모든 우리 중랑구민 여러분, 항상 행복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중랑구의 미래가 밝아오고 있습니다. 중랑구의 슬로건 보이시죠? 행복한 미래, 새로운 중랑을 향하여 주민 여러분과 있습니다. 우리 중랑구를 좀 더 따뜻한 곳, 활기찬 곳으로 주민 여러분과 만들어 가겠습니다.
새해, 저 새해는 우리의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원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저 새해 비는 마음들, 정말 간절하고 오롯한 그 마음들이 다 이루어질 거라고 믿습니다. 더구나 여기는 우리 중랑을 지역의 센터 중심부입니다. 그리고 너무나 좋은 기운이 서려있는 이 봉화산 정상입니다. 그 정상에서 맞는 저 첫해의 기운 듬뿍 받으셔서 여러분 가정에, 직장에 또 개인적으로 원하는 모든 바 반드시 이루길 바라겠고요. 그래서 저는 국태민안, 나라가 평화롭고 안정되고 국민이 평안하고 안정된 그런 나라 만드는 데 함께 힘을 쏟을 것이고요. 중랑구가 여기 뒤에 쓰이는 것처럼 새로운 중랑으로 나가는 그런 첫 출발점이 되는 날이 되길 빌겠습니다.
중랑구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늘
만세 삼창 하겠습니다. 행복한 미래 만세!
새로운 중랑 만세!
국민과 함께하는 중랑 만세!
국민들의 행복 건강을 기원하는 애드벌룬이 이천십구 기해년 떠오르는 새해와 사십이만 중랑 구민에게 잘 전달되기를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이천십구 기해년 새해를 향해 소망풍선을 날려보도록 함께해 주신 가족분들은 이렇게 함성으로 어, 함께해 주시면 너무나 고맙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셋, 둘, 하나, 날려주세요! 올 한 해 여러분들 원하시는 그 소원과 그 목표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